안녕하세요. 저는 토마스 뱅크고요. 아니, 안녕하세요. 저는 토마스 뱅크고요. 예, 오늘은 어, 여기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토마스가 하고 싶은 말이 있대요. 어, 저기요, 토마스 뱅크님. 아, 왜 토마스야? 말해봐. 어, 저 사실 포켓몬을 갖고 싶은데 뭐 좋을 방법 없을까요? 아, 그렇, 그렇구나. 포켓몬을 갖고 싶구나. 그러면 날 따라오렴. 알겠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요, 여기서 요 새로운 morph가 어, 추가됐거든요. 근데 여기 왜, 뚫, 왜 뚫렸냐? 여기 왜 뚫렸지? 여기 질랑구 뚫렸어요. 왜야? 왜, 왜 뚫렸지 이거? 뭐지? 일단, 일단은, 일단은 요거, 요걸 오늘 요 포켓몬스터 괴담 시리즈 그 저번에 그 에프엔엘 모드 애니메이션 슬리퍼 얻었던 거 기억나세요? 그거 이번에는 여기 어디냐? 여기 카툰캣 말고 여기 호러게임즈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은 여기 보면은 소니 이엑시 마진 소니 히로빈 옆에 로스트 실버라고 있어요. 이걸 변신하면 돼요. 변신. 그리고 어차피 얻는 법도 똑같아요. 어, 보이세요 이거? 어, 보이세요? 지유 아니야? 너무 무서운데 이거? 그리고 왠지 이것들은 마치 안녕같이 생겼어. 안녕 아세요? 그 포켓몬스터? 그 포켓몬스터 있잖아요. 그 안경같이 생긴 거. 이건 뭐지? X는? 어, 어디야? 와, 이, 이 포켓몬스터 너무 무서우네? 그리고 얻는 법은 어차피 똑같아요. 어차피 거기 학교로 가지고 컴퓨터실에 가면 돼, 돼요. 아주 간단해요. 근데 여기 모프로 출입금지인데. 출입, 출입해도 되구나. 그러고 보니까. 메모 들어가면, 와, 아, 포켓몬이다. 안녕. 나랑 친구하자. 아, 무서워. 난 포켓몬스터 지우야. 너 지우 아니잖아. 실버잖아. 로스트 실버라면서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좀 볼게요. 어, 안에는 뭔가 힘들어 보이는 눈이 있는, 힘들어 보이는 것 같은데, 아, 눈이 하나가 없는데? 너무 무서워요. 그렇지, 토마스 엄청 무서워. 에스씨피 구구오 백육. 음, 이에스씨, 아, 아, 여기서 변신한 거였구나, 애들이. 이거 뭐야? <laughs> 이 땅콩이 맞아요? 너무 징그러운데? 에스씨피 죄수복이랑 파운딩걸 무섭다. 마로 얘는 뭐예요? 얘는 구미호인가? 그래도 로스트 실버가 에스씨피에 있었다면 진짜 위험하지 않은가 보고 싶거든요, 생각해보면. 음, 어차피 에스씨피 보면은 이삼칠 No to Another World 얘는 뭐야? 나머지는 다 알 것 같은데 로 Over the World는 처음 봤어요.
그리고 이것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어디서 봤는데? 어디서 봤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나요. 음, 어디서 봤는지는 저도 잘 몰라요. 여기 바로 에스씨피 존인가봐요. 스마일 로그. 이거는 그 유명한 괴담, 이게 다 크리피파스타 같기도 해요. 오, 시끄럽다. 제인 더 킬러. 원래 제프 더 킬러 아니에요? 아, 여기 트롤리지지 변신할 수 있네. 여기 돌메이커랑 어, 슬랑고, 티키토비, 바디 페인터, 니아, 니나 더 킬러, 아일레스 잭, 레인보우 잭, 퍼페티어, 어, 호메디루, 밴드론. 아, 이건 익사한맨이잖아. 이건 시드 이터랑 너스 아미랑 제이슨 더 토이메이커랑 캥가루랑 캔디팝이랑 킹 거질라, 스케크로랑 제로랑 어 로즈. 이렇게 끝이거든요. 근데 제가 요 변신해보고 싶은 게 하나 있거든요. 어디에요? 바로 뭐 조커 아니야 이거? 니나네 이거. 자, 트롤페이스 변신. 이거 이미 변신해서 안 되잖아. 이거 이거 로스트 실버 갖다 버려주고. 음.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로스트 실버를 변신하고 싶은데, 일단은 저도 오늘 여기 있는 걸 좀 변신해보고 싶습니다. 뭐 여기 있다. 이거 뭘까요? 변신. 앞이 안 보여? 이게 뭐야? 앞이 안 보여? 어, 뭐야? 앞이 안 보여. 잠깐만. 앞이 안 보이는데 어떻게 생겼어요? 앞이 안 보이는데 어떻게 생겼냐고. 앞이 안 보이는데요? 저기요? 앞이 안 보이는데요? 앞이 안 보여. 어떻게 생겼냐? 자, 봅시다. 자, 공개하겠습니다. 여기 어디야? 하나, 둘, 셋. 오! <laughs> 이게 뭐야? 야, 이게 트롤페이스라고? 근데 여기 또 어디야? 아니, 도시도 완전 바뀌었는데? 아니, 여러분. 이게 말이 돼요? 아니, 여러분. 근데 도시가 바뀌었어요. 뭐지? 우리가 지하철역이 잘못한 건가? 다시 들어가봐. 아까랑 또 똑같은데? 아, 맵이 바뀌었나봐요. 음. 일단은 요, 요거 로스트 실버 좀 변신할게요. 자, 일단 다시 들어가지고 여기서 여기서 이제 아이 갖고 로스트 실버에서 변신하면 돼요.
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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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요 소닉 이엑스 없는 건 모르신다면은 제 영상은 다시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로스트 실버 변신. 어, 자, 일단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어, 요 크리피파스타 라이프 알피 어, 오늘은 요 라스트 실버 한번 로스트 실버를 변신을 해봤고요. 저는 여기까지만 하고 물러가도록 할게요. 안녕.